안녕. 제가 드디어 고가의 맥북을 구매하게 되었습니다. 와! 이 맥북 에어 이천이십 년형 엠 원 칩 십삼 인치로 구매를 했고요. 구매는 쿠팡에서 구매를 하였습니다. 제가 구입한 금액은 백이십오만 천삼백 원 정도 됐던 것 같아요. 네, 백이십오만 원에 구매를 하였습니다. 정가 출시 가격보다는 사만 원 정도 싸게 구매를 했고요. 요게 좀 소량으로 물품을 푸는 것 같아서 금방 품절이 됐더라고요. 제가 원래 갖고 싶었던 색상 자체가 실버색이기 때문에 어, 저는 상관이 없었는데 스그색이나 골드색은 세일을 안 하더라고요. 실버만 세일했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요거는 같이 배송을 온 거고, 어, 이 박스 안에는 어, 다들 아시다시피 뭐 그런 거 들어있더라고요. 처-, 충전기, 어댑터 충전기 요거, 요거 들어있습니다. 네. 제 거 에어 크기는 한 요 정도. 제가 노트북을 처음 사보는데 굉장히 작은 것 같아요. 제 처음 사본 사람 입장으로서 굉장히 작은 느낌이 들고, 주변에 맥북 십오 인치 사용하시는 친구들 몇 명이 있는데 그 친구들 거랑 비교해 봤을 때 크기가 굉장히 제게 작지 않나 싶은데 저는 좋아요. 제가 맥알못이지만 한 가지 아는 점은 이제 에어는 밑에 팬이 없고 프로는 팬이 있다고 들었어요. 그래서 굉장히 가볍습니다. 어, 엠 원 칩이 뭐 발열이 없고 뭐 그렇다는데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. 왜냐면은 다른 걸 사용을 안 해봐서 그거는 잘 모르겠고, 그냥 엄청 가벼워요. 이거 엄청 가벼워요. 이거 이렇게 이렇게 네. 그래서 밖에 가지고 다니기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. 네. 음. 저는 이제 맥북을 보면서 공부를 하러 가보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!